안녕하세요, 열쓰입니다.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소니 RX 마크 6입니다. 저도 소니에서 리뷰차 제품을 지원을 해주셨어요. 그렇다고 해서 아이 예쁘다, 아이 좋다, 얘 하나면 잘 먹고 잘 살, 요런 얘기는 최대한 지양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몇 주 동안 써보면서 느꼈던 장단점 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얘가 작고 휴대하기 쉽고 또 어떻게 찍어도 좀 잘 나오다 보니까 카메라를 잘 모르는 일반 유저분들 니즈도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얘 얼마나 쉬운 카메라인지, 또 하나가 사진보다는 제가 늘 쓰는 이 영상 쪽에 포커스를 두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그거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. 소니 RX100 마크 6 역시 최대 강점은 휴대성이었습니다. 그냥 융에다 넣고 둘둘 말아서 가방에 훅 던져넣고 다녀도 전혀 부담 없는 크기, 무게였어요. RX100이 시리즈를 거듭하면서 이 디자인이 혁혁하게 변하진 않았어요. 하지만 전작과 다르게 이번 마크 6에서는 24-200mm 화각까지 우겨 넣었습니다. 즉 표준 줌에서 망원까지 쓸 수가 있게 됐어요. 200mm 화각으로 경통을 쭉 뽑아보면 대략 한 2.5에서 3cm 정도가 더 빠져나와요. 촬영을 할 때도 전혀 부담을 느낄 만한 길이는 아니었어요. 해서 전체적인 크기나 두께는 큰 변화는 없지만 경통은 더 많이 나온다. 그 밖에 이 셔터 버튼이나 녹화 버튼이나 뒤에 휠 버튼, 이 버튼의 인터페이스도 전작 대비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. 하지만 여기 뷰파인더, 야외에서 광량이 너무 심해서 LCD가 잘 안 보일 때 종종 쓰고는 했었는데, 보셨던 것처럼 측면에 있는 스위치 이렇게 딸깍 한 번만 거려줘도 얘 툭 튀어나와서 자동으로 카메라가 켜집니다. 그리고 전작에서는 얘를 좀 우겨 넣었어야 되는데 그냥 살포시 밀어만 넣어줘도 이제는 알아서 들어가고요, 자동으로 꺼져요. 마크 5를 써보신 분들은 얼마나 큰 변화인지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저는 잘 안 써. 그리고 RX100 마크 6는 전작과 동일하게 틸트 방식이에요. LCD는 180도로 뽑아서 셀피 촬영에도 쓸 수가 있고요. 90도, 그리고 하이 촬영을 할 때도 이렇게 뽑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얘가 작디 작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불편한 점은 몇 가지 있었습니다. 특히나 이 손이 좀 크신 분들은 그 불편함 더 크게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립을 하게 되면 대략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요렇게. 근데 후면을 보시게 되면 이 그립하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간혹 이 LCD 창으로 손가락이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터치 기능이 활성화가 돼 있으면 이 손가락 간섭에 의해서 간혹 이 모서리에 AF 포커스가 잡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외장 마이크 단자가 없습니다. 핫슈도 없고요. 뭐 이건 마크6만의 문제라기보다는 RX100 시리즈 전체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단점입니다 얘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. 아, 이거 얘기 안 했구나. 얘 삼각대를 달게 되면 삼각대 간섭으로 인해서 이 배터리라든지 SD카드를 바로바로 교체하기가 힘이 듭니다. 그래서 퀵 릴리즈나 내지는 삼각대를 일일이 다 풀어서 배터리 갈아 끼고 SD카드 갈아 껴야 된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. 소니 RX100 마크6는 영상기기보다는 여전히 이 사진 용도의 니즈가 더 강하실 겁니다. 그래서 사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1인치 엑스모 RX 위상차 탑재 적층형 센서, 프로세서는 초고속 비욘즈 X 프로세서가 탑재가 돼 있어요. 신형이니만큼 제일 좋은 놈들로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저는 어디까지나 전문 포토그래퍼가 아닙니다. 얘 기능이 어떻고 어떻게 찍으면 좋은 요것보다는 셔터 스피드가 뭔지, ISO가 뭐야, 뭐 ISO 인증 뭐 9000, 아이폰에 들어가는 OS 요 정도로만 아는 요러한 일반 <laughs> 유저분들에게 쥐어줬을 때 얼마나 잘 찍을 수 있는지가 더 궁금했어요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셔터 스피드며 조리개며 ISO며 전혀 모르고 그냥 P 모드만 놓고 셔터만 누른 사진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아웃 포커싱을 표현한다든지 내지는 흔들림 없는 사진을 담아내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참고로 RX100 시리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AF가 더 향상됐기 때문에 그냥 P로 놓고만 찍어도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들 무리 없이 담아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번 마크6에서는 200mm 망원까지 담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예전에는 이 거리 좁히기 위해서 열심히 발품 팔아가면서 소위 말하는 발줌 혹은 크롭으로 커버할 수밖에 없었죠. 하지만 200mm 확실히 편합니다. 물론 200mm까지 쭉 당겨서 찍게 되면 흔들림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광량이 풍부한 대낮이나 내지는 삼각대를 이용하셔야지 좀 안정적으로 촬영 가능하실 겁니다. RX100 마크6는 사진도 사진이지만 최근에는 브이로그용으로도 꽤 많이 찾고 있는 모델이기도 해요. 이유는 간단하죠.
작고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다. 또 LCD가 180도 tilting 되기 때문에 나를 보고 찍기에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. 거기다가 생각보다 좀 준수한 자체 마이크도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얘 하나로 다 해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물론 사운드 면에서는 조금 욕심을 낸다 싶으면 이런 줌 H1이라든지 소니 보이스 레코더 같은 것들 싱크를 맞춰줘서 작업을 하면 좀 더 높은 품질의 오디오까지 담아낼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브이로그용으로 좋았던 점 하나가 더 있어요. 손떨림 방지. full HD로 촬영을 했을 때 총 3단계의 steady shot, 표준, Active, Intelligent Active 기능을 켜서 쓸 수가 있어요. 실제로 제가 대낮에 촬영을 해봤어요. 이 steady shot 기능을 완전히 끈 상태로 촬영을 하게 되면 확실히 떨림은 심합니다. 그런데 표준을 켜고 난 다음부터는 눈에 띌 정도로 차이는 보여요. Intelligent Active 모드까지 켜게 되면 짐벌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이 handheld로 찍은 영상 치고는 꽤 만족할 수준으로 흔들림을 잡아냅니다. 하지만 4K 해상도로 찍게 되면 Active 그리고 Intelligent Active 모드까지는 쓸 수가 없습니다. 아예 비활성화돼서 나와요. 그냥 오로지 끔 내지는 표준 두 가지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4K 뭐 얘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내가 이 RX100 마크 6로 4K 촬영을 꼭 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배터리 하나로 충당하기가 힘드실 겁니다. 뭐 이건 full HD 촬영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. 배터리 2개, 3개 정도는 챙겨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끝으로 저조도 환경에서는 얼마나 잘 찍히는지도 테스트를 해봤어요.
어떻게 잘 나오나요? 뭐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값 만져주고 싶지만 그냥 프로그램 모드로 놓고 찍었을 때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보려고 그냥 프로그램 모드로 찍고 있습니다. 계속 이 액정이 봐지네. 렌즈를 봐야 되는데 요렇게 지금 현재 촬영 환경에서는 표준 이상으로는 맞춰지지가 않네요. 예. 소위 말해서 손떨림 방지. 근데 뭐 생각보다 잘 나오네. 액정을 봤을 때는 잘 나오는데 뭐 PC로 올려봤을 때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
조금 욕심내서 6400까지 촬영을 하셔도 노이즈 웬만큼 타협은 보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. 하지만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겠죠? 지글지글. 아무리 날고 길고 비싸고 좋다고 한들 내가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 카메라로서 제 구실하기 힘듭니다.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RX100 마크 6 호락호락한 가격은 아니에요. 하지만 컴팩트하고 휴대하기 편하고 찍기 쉽고 거기다가 스마트폰보다는 태생적으로 훨씬 더 좋은 사진, 영상 담아냅니다. 내가 욕심내는 만큼 결과물은 뽑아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. 바이! 사진 용도로 찍어본 건 아니고 카메라를 전혀 못...
우선 아이폰을 잠금 해제하셔야.
오, 야. 너 안 불렀어. 아, 한 번씩 저러더라, 쟤. 시리에 C자도 튀어나오진 않았는데. 오, 어디까지 했냐?